양주도시공사가 행정안전부가 진행하는 이천이십사 년 지방공기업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까지 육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획득한 것으로 전국 지방공기업 중에서는 최초입니다. 어떤 부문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는지 알아봤습니다. 보도에 박영찬 기자입니다.
양주도시공사가 이천이십사 지방공기업 경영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최고 등급인 가등급을 획득한 이후 올해까지 연달아 받은 것으로 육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달성한 것은 전국 최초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지방공기업 경영평가는 전국 이백육십이 개 공기업을 대상으로 조직관리와 재무 등의 일반 경영에서 시설 유지와 관리 효율화 등 열다섯 개 지표를 기준으로 공기업의 경영 개선을 골자로 합니다. 올해는 저출생, 지역 소멸에 따른 경영 효율성과 공공기관 혁신 등의 국정과제와 관련된 평가 비중이 커진 가운데 양주도시공사는 안전 분야의 조직 개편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체육사업 부문에 한정됐던 재난안전관리 업무를 전 조직으로 확대하고 재난훈련에 드론 등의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하는 한편 국내 기업의 생산품 사용과 공사 산하 모든 기관의 조명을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한 것에서 높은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인사에서는 근속 승진제와 대우수당을 도입하며 노무관리 부문의 전문성을 높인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단순하게 시설 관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공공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와 버금가는 그러한 훈련을 했고, 우리 안전관리팀이 체육사업부에 속해 있었습니다. 안전관리팀을 사정 직속기관으로 그 승격시켜서 조직 개편을 했습니다.
의정부와 포천, 연천 등 경기 북부에 소재한 시설관리공단은 이번 경영평가에서 나에서 다등급을 받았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